코리아 소속 바리스타 이경민입니다. 먼저 시원한 물 준비해드리면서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좋은 사람들과 마시던 한 잔의 커피가 좋아서 바리스타라는 일을 시작했는데요. 이제는 커피를 통해서 지금처럼 더 많은 좋은 분들을 만나고 더 많은 좋은 경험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저처럼 바리스타라는 꿈을 꾸는 친구들에게 좋은 지식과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트레이너가 되고 싶습니다. 먼저 과일의 신맛과 매력적인 단맛이 인상적인 오리지널 원두를 이용해서 에스프레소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에스프레소는 십사 그램의 원두를 담아 약 이십 초 중반으로 추출해서 서비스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에스프레소를 드릴 때 항상 추천해드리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냥 드시는 것보다 잔에 손잡이를 잡고 서너 바퀴 돌리셔서 향을 먼저 느끼신 뒤에 앞쪽에 준비된 설탕을 한 스푼 넣으시고 젓지 말고 드시면 에스프레소의 단맛과 설탕의 달콤함까지 함께 즐기실 수 있습니다. 카푸치노도 카푸치노 원두 십사 점 오 그램을 사용해서 기분 좋은 쓴맛과 바디감을 살려 이십 초 후반대로 추출해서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들으시는 음악은 우리 결혼했어요라는 프로그램의 니쿤과 빅토리아 편에 삽입된 음악인데요. 제가 빅토리아처럼 예쁜 미녀는 아니지만 아름다운 목숨으로 카푸치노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휘핑크림과 물이 만나서 자칫 느끼할 수 있는 느낌을 시나몬 파우더를 이용해서 고소하고 또 향신료가 느껴지도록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력하고 언제나 채울 수 있는 바리스타가 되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배님으로서 또 그분들께 좋은 말씀 한번 해주시죠.
음, 어, 사실 커피라고 생각하면, 바리스타라고 생각하면 어떤 생각 드세요?
네. 저는 그냥 멋있어요.
네, 그죠.
뭐 현란한 뭔가 있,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네, 그렇게 생각해서 하시는
어,
네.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어, 사실 저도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느꼈던 게 이 배우고 있는, 그러니까 좋은 그런 멋있는 부분이랑 그 이면에는 분명히 또 다른 해야 되는 부분이
네. 아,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생각되는데 이 좁게 보지 말고 좀 넓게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해요.
음,
이제 커피를 하게 되면 이거를 하기 위해서 이제 식품이니까 이것도
음,
네.
재료도 청결하게 보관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다 있는데 오로지 만들어서 내는 내 만족에 좀 치중하는 분들도 많고 또
네. 아, 아,
음,
멋있어서 정말 이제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른 어떤 전문직이랑 똑같이 이제
네.
음,
차근차근 밟아 올라와야 된다는 것도 꼭 얘기를 해주고 싶고, 뭐 아시다시피 커피 전문점이 너무 많으니까
음,
네.
네.
가끔씩은 이제 큰 매장에서 일하면서 돈을 많이 받고 그러면 자기가 이 그 brand name이 마치 자기가 그만큼 되는 것처럼 생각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아, 그렇죠.
음,
근데 그러다 보면 몇 년 정도 일을 하다 보면 더 어리고 더 좋은 서비스와 더 열정 가득한 친구들이 왔을 때 그때 내가 그 친구들에게 어, 해줄 수 있는 얘기와 그런 부분에서 좀 지식도 많이 가지고 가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해주고
음, 밀리죠.
음,
싶고, 뭐 사실 제일 하고 싶은 얘기는 돈에 너무 쫓아서 여기 저기 이렇게 옮겨 다니다 보면 네, 정말 이 껍질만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해서 다시 공부를 하고 어, 자격증을 취득하고 또 막 대회도 준비하고 이랬으니까 이 쉽게 생각하지 말고 조금씩 열정 막 불타오르면서 금방 <laughs> 타올랐다가 금방 식지 말고 꾸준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싶어요.
아, 메뚜기, 뭐, 네. 음, 음, 네. 음, 요즘에 뭐 더치커피들 뭐 많이 드신다 그러더라고요.
어려운 것도 있으니까. 네. 음, 네.
저는 뭐 먹어보진 않았는데,
<laughs> 이 따서 드시는 거
네, 그쵸.
네.
그거 드셔야 네.
네, 저는 뭐 캔으로 즐기지.
네. 아, 다음에 뵐 일 있으면 제가 커피를 꼭 이렇게 대접을 해드리고 싶은데, 네.
그러니까, 아, 전 너무 싼 맛에 이게
우리, 예, 우리
네. <laughs>
조졌어요.
제대로 된 커피 맛 좀 한번 맛보여 주세요.
네.
저희가 너무 저렴한 커피만 먹어가지고 <laughs>
네.
그러니까,
제대로 된 커피를 몰라.
네.
음,
또 한 가지 또 얘기하고 싶은 게 갑자기 생각났는데, 가끔씩은 이제 내가 생각하는 맛있는 게 맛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이렇게 주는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 이제 뭐 대회나 여러 걸 준비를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걸
네, 음, 네, 음,
음,
조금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커피보다는 이제 이 사람이 좋아하는 커피를 만들어 주려면 거기에 대한 이제 내 것을 바탕으로 해서 조금 공부를 많이 해야지 가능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조금 더 길게 오래 갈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조금 또 이게 또 전문 분야니까 좀 똥꼬집이나 이런 게 좀 생길 수 있- 있을 것
네.
음,
같아요.
저도 그랬어요.
그죠?
음.
제가 저희 엄마한테 정말 진하게 내려서 이제 핸드드립이라고 손으로 내려 먹는 커피가 있거든요.
자기만의. 음,
예,
그걸 정말 멋있게 온갖 정성을 다해서 드렸더니 그다음부터 엄마가 제가 커피만 내리시면 이렇게 슥 나가시더라고요.
네. 아, 그러니까.
<laughs> 네, 그런 걸 보면서 아, 내가 너무 예, 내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하지
입맛이 안 맞는 거예요.
음,
않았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는데
음.
음, 맞아요.
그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면 이제 앞으로 또 다양하게 하고 싶은 게 많으실 텐데, 어, 좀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어, 예전에는 그냥 일 년, 이 년 앞을 보고 했었던 것 같은데, 이제 제가 결혼도 하고 아기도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멀리 바라보고 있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런 부분에서 제가 활동을 할 수 있을 때는 이 학생들, 후배들 가르치는 거랑, 그리고 또 매장을 오픈하시는 분들을 보면 이제 요즘에는 카페가 쉽게 생각하고 오픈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네.
근데 그런 분들 보면 안타까울 때가 좀 많아요.
음,
그래서 제가 그분들이라고 생각하고 좀 그런 오픈하실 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교육을 해서
네.
음,
조금 더, 어, 제 이의 인생을 좀 즐겁게 사실 수 있는 그런 보람된 일을 하고 싶어서 강의를 계속 하고 싶다는 생각하고 있고요.
네. 음, 아,
사실 이제 오십 대가 됐을 때나 애기들 다 이렇게 <laughs> 출가시키고 난 다음에 계획은
네. 네.
음,
저희 신랑이랑 저 옛날부터 목장을 하거나 통나무집 펜션을 운영하자는 얘기 되게 많이 했었어요.
아,
음,
그래서 통나무집 펜션을 운영을 하면서 그 옆에 이제 카페를 하고 놀러 오시는 분들한테 커피를 제공을 하면서 이제 간단한 수업 같은 거를 재밌게 막 얘기하면서
음, 네. 음, 네.
음,
그런 거 하고 싶다는 이제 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강의를 한 친구들이 나중에 이제 편하게 조언을 구할 수 있을 때 찾아올 수 있는 그런 뭐 멘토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아, 네. 네.
어,
하는데 아직은 너무 먼 얘기지만 이제 방향을 가지고 가면 좀 잘 되지 않을까요?
아유, 아, 그럼요.
<laughs> 네.
많이 이루신 것 같아요, 벌써.
네.
질문이 개인적으로 딱 두 가지 있는데, 그, 보통 이경민 강사님에게 뭐 커피란 이런 좀 오글거릴 수도 있는데,
네. 네. <laughs> 어머, 이런, 이런 상투적인 질문을.
아, 설마 설마 했는데 이 질문이 나올 줄이야.
네.
아, 죄송해요.
네, 커피.
네.
예전에는 뭐, 이렇게 막, 뭐, 뭐, 꿈, 희망, 뭐 이런 많은 걸 얘기를 했었는데,
네. 아,
음,
지금은 조금 동반자? 뭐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오,
아, 내 삶의 동반자.
같아요. 예, 그, 사실 뭐 공감하시는 분들도 있고 공감 못 하실 수도 있지만 여자한테는 이제 결혼을 하고 출산을 하고 이렇게 정책이라는 게 딱 생기잖아요.
네. 음, 네.
그러면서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도 되게 많이 했었고, 근데
음,
음,
안 하니까 하고 싶더라고요. 아, 그러면서 아, 이거는 그냥 계속 내가 같이 갈 수 있고 같이 가야 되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아, 음,
그래서 뭐 멋있다거나 꿈이라거나 이런 것도 다 맞는데 이제 제 가족과 저와 이제 같이 이렇게 가야 되는, 예, 저희 시부모님도 핸드드립해서 드십니다.
네. 음, 내 삶에. 아, 그래요?
오,
네, 제가 이렇게 <laughs> 모카포트라고 예, 전파를 했죠.
음, 전파를 하셨구나. 음,
그때 좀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아, 이렇게 커피를 계속 전파를 하면서 같이, 같이 그냥 모든 내 주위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
아, 공유하면서, 아, 아, 그래?
예, 그래서 동반자. 어, 근데 질문이 <laughs> 너무 네.
하나 더 있어요.
<laughs> 아까 같은 네.
네. 이경민 강사님에게 바리스타란.
네. 아, 네, 저는 천직. 그냥 딱
오,
아, 네.
천직. 내 거 천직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싶어요. 남들이 보기엔 어떨지 모르겠지만 사실 뭐 어려울 때도 많은데 저는 이거 할 때가 그냥 제일 좋기 때문에
어, 네.
음,
그냥 예, 좋아요.
행복하고. 아, 예전에 뭐 직업이란 얘기 있잖아요.
네. 음, 음,
직과 업이 있는데, 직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이 대체 가능한 부분이고, 업은 나만이 할 수 있는 뭐 일이라 생각하는데, 아마 그 말씀하신 부분이 업에 해당되는, 그 천직에 해당되는 부분을 말씀하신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아, 예. 네.
음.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laughs> 네.
아무래도 이제 그런 마음을 갖고 하면 또 학생들한테도 그게 좋은 영향으로
음. 네. 네.
그렇죠.
예, 미쳐지지 않을까 생각이
음.
음,
드네요.
네. 네. 개, 네.
아, 그럼 혹시 휴먼 브랜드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사실은 그 전까지는 잘 몰랐는데
네.
네.
이번 계기로 조금 이렇게 검색을 해봤죠.
음, 네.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음,
그러면 휴먼 브랜드라고 했을 때 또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궁금하네요.
음, 네. 사실 이렇게 그 정의로 내려지는 걸로는 이해가 잘 안 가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아, 나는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음,
음,
때 제가 그냥 남들이랑 똑같이 일을 해오다가 이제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하고 또 그런 부분에서 계속 채워가는 부분에서 제, 저만의 뭐가 또 생기는 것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제가 커피라는 일을 하기 전에 다른 일을 했었는데 그
네. 음,
음,
일이 서비스업이었거든요. 근데
아,
음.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근처에 커피를 먹으러 가다가 어, 괜찮네 해서 이렇게 이전하게 됐는데
네. 아,
아,
결국에는 또 이 서비스업이 아니라고 생각해 또 서비스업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결국엔 그게 약간 천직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어, 내가 가지고 있는 뭔가, 이게 내가 좋아하고 내 안에 있는 나한테 맞는 그런 걸 가지고 또 그걸
음, 음,
음,
보충해서 나만의 이런 걸 딱 만들어가는 게 진짜 휴먼 브랜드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아,
음,
그게 여러 가지 면에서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요즘에는 뭐 딱 정해진 직장을
음,
그렇죠.
구하는 분들도 많은데 저처럼 뭐 제가 성공을 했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전 제가 이렇게 가는 길보다는 제가 좋아서 하는 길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를 찾아주시는 분도 있고, 그러면은 자기만 이렇게 브랜드가 되면서 조금 더 오랫동안 일을 하면서 이렇게
네. 음, 음, 음.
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지금 이게 휴먼 브랜드 얘기하다 보니까 딱 맞는 뭔가가 하나 떠올랐어요.
네. <laughs>
음.
줌마 바리스타 이경민 어때요?
아, 네.
그거 쓰셔도 되겠네요.
아, 제가 좀 아줌마라고 하기에는 조금 <laughs> 아니요,
예.
그렇긴
그게
저,
하지만
반전이죠.
네, 아, 저는
예, 반전.
어, 반전으로.
예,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예, 전혀 아줌마처럼 안
<laughs>
어,
보이는데, 안녕하세요, 줌마 바리스타 누구예요?
네, 네,
에이, 처녀인데 무슨 아주,
야, 깜짝 놀라죠.
네.
전 사실 좀 연결을 좀
아줌마야.
네.
시키려고 했어요, 처음에.
<laughs>
아, 근데 좀
잠시만요. <laughs> 네. 근데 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줌마 바리스타 이경민.
제가 이제 어, 주위에 결혼하고 이제 같은 일을 하면서 만났던 친구들이 결혼을 하면서 아기를 가지면서 이제 현실적인 부분에서 그만두는 친구들도 많이 봤고,
음, 아, 많죠.
음, 그쵸.
사실은 이제 뭐 어떤 부분에서는 자기가 그 브랜드에 속해 있는 어떤 회사에 있으면서 그게 자기인 것처럼 생각하다가 이제 딱 그만두게 되니까 본인이 준비해 놓은 게 못해
네. 아, 음,
아무것도 없죠.
음,
아무것도 없죠.
없어서 이렇게 일을 그만두는 친구들도 많은데,
그쵸.
음.
아무래도 조금 경력이 단절되신 분들이 있거나 또 아줌마인데 아, 나 계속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제가 대표할 수 있다면 그것도 참 좋은 거지 않을까요?
네. 음, 아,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아니요, 좋은 롤모델이 될 것 같고요.
아, 음. 네.
그리고 특히 이번에 또 어쨌든 맘마잡의 스타인재로 선정되신 건데, 결국은 다 이어지는, 예,
네. 네. 그런가요?
통하네요.
아, 예, 그런가요?
개념인 것 같아요.
<laughs> 이것도 혹시 네.
그래서 줌마 바리스타라는 개념을, 어, 저는 좀 밀어봤으면 좋겠어요.
네. 아, 그러면은 제 홍보를 하고 다니겠습니다.
예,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네.
그렇죠.
혹시 거기에 대한 저작권 이렇게 <laughs> 내가 그러면 이런 건 있는 건 아니겠죠?
제가 등록을 안 하겠습니다. <laughs>
커피 두 잔으로.
네. 네. 아,
<laughs>
대구 가겠습니다.
대구까지 오시는 차비가 조금, 아, 제가 그럼 커피와 이렇게 또 먹을 것까지 이렇게 또 한번.
네.
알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마음씨도 고맙습니다.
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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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어, 줌마 바리스타, 예, 이경민 강사님을 모시고, 어, 커피에 대한 이야기 진솔하게 나눠봤는데요. 이것으로 모르니까 초대석을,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